스텔라장이 앓고 있던 병은 오래된 협심증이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강철처럼 단단하다고 생각했지만 의사는 오래전부터 쉬라고 했었다. 그러나 스텔라장은 멈추지 않았다. 민강유통을 지켜야 했고 집안의 이름을 지켜야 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어느 날 회의석상에서 말했다. 민세리를 후계자로 세울 겁니다. 그 말이 돌처럼 떨어지자 민경채의 눈이 빛났다. 백설희에게 그 발표는 조용한 단절처럼 느껴졌다. 루시아라는 이름으로 살았던 지난 세월이 갑자기 낯설어졌다. 억울함보다는 허망함이 앞섰다. 자신이 믿었던 의리가 배신당한 순간이었다. 모태주는 그 모습을 보며 맹세했다. 그는 설희에게 말했다. 누님, 제가 끝까지 붙들겠습니다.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모태주는 가난했던 시절 설희에게 밥을 얻어먹던 기억, 싸움이 나면 자신을 숨겨주던 기억을 잊지 못했다. 덕분에 일을 시작했고 어른이 되었다. 의리는 그의 유일한 재산이었다. 모태주는 움직였다. 그는 법무팀 자료를 샅샅이 뒤졌고 김선재가 챙기는 문서들을 유심히 보았다. 김선재는 겉으로는 얌전했지만 마음속엔 불안이 컸다. 실패한 투자, 막힌 빚, 그리고 비밀의 서류. 그 서류에는 혈연을 가르는 냉정한 글자들이 있었다. 김선재는 스스로를 설득했다. 이건 모두를 위한 안전장치야. 다른 방식으로 설희를 도왔다. 그는 설희에게 일거리를 줄이고 사람들 사이의 험담을 막아섰다. 또 스텔라장에게 여러 번 설희의 공로를 알렸다. 그의 마음에도 흔들림은 있었다. 오래전 문태경은 약혼 직전까지 갔다가 파혼했다. 이유는 단순하지 않았다. 야망과 사랑 두 가지를 동시에 잡으려다 결국 둘 다 놓쳤기 때문이다. 문태경은 그때 배웠다. 제때 잡지 않으면 사랑은 떠난다. 그 배움이 그를 설희 곁으로 이끌었다. 그러나 그는 조심했다. 설희가 상처로 가득한 상황에서 자신의 마음을 앞세우면 안 되기 때문이었다. 한편 민경채는 속도가 붙었다. 스텔라장의 후계 선언을 발판 삼아 사람들을 모았다. 그녀는 공실장을 찾아가 물었다. 증빙이 더 필요해. 말로만은 부족해. 공실장의 손이 떨렸다. 공실장은 오래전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고 있었다. 젊은 날 가난과 공포 속에서 내린 결정이 이렇게 큰 웅덩이가 될 줄은 몰랐다. 오자경과 민지섭의 결혼이 깨졌다. 표면상의 이유는 성격 차이였지만 사실은 돈 때문이었다. 민지섭이 진행한 부동산 투자 프로젝트가 큰 손실을 내면서 책임 공방이 불붙었다.
오자경은 계산이 빠른 사람이었다. 내 아이에게 빚을 물려줄 순 없어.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은 밤 그녀는 거울 앞에서 오랫동안 울었다. 금전 갈등과 가족 싸움이 한꺼번에 솟구쳤고 여론은 차갑게 식었다. 민수정은 동생 민경채와 정면으로 맞섰다. 민수정은 유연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엔 원칙을 내세웠다. 혈연이든 서류든 거짓으로 쌓은 탑은 무너진다. 민경채는 웃어넘겼다. 언니, 세상은 원칙만으로 굴러가지 않아. 왜 스텔라장은 그토록 빠르게 후계를 못 박았을까? 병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녀는 밤마다 백미소의 이름을 떠올렸다. 백미소가 떠난 뒤 스텔라장은 죄책감과 싸웠다. 자신이 제대로 보살피지 못했다는 후회, 잘못된 믿음에 기대어 누군가를 밀어냈다는 자책이 그녀를 괴롭혔다. 그래서 안정이라는 이름으로 결정을 서둘렀다. 그 무렵 조필두가 조용히 움직였다. 큰 소리 치는 법이 없었고 정면 승부도 피했다. 대신 빈틈을 기다렸다. 그는 민강유통의 하청 계약을 재정비한다는 이유로 곳곳의 서류를 들여다보았다. 그 과정에서 오래된 장부 하나를 발견했다. 장부의 숫자에는 거짓이 묻어 있었다. 그리고 그 거짓의 두께만큼 누군가의 이득이 쌓여 있었다. 조필두는 그 정보를 누구에게도 내보이지 않았다. 필요한 때가 올 때까지 묻어두는 쪽을 택했다. 모태주는 김선재의 서랍에서 한 묶음의 서류를 찾아냈다. 떨리는 손으로 하나씩 넘기는 동안 그는 그 모든 문장들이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칼이라는 사실을 똑똑히 느꼈다. 그는 설희에게 서류를 보여주었다. 설희는 침착히 읽었다. 그러나 마지막 장을 넘기는 순간 숨이 얕아졌다. 서류의 결론은 잔인했다. 혈연관계 불성립. 설희는 분노 대신 허무를 느꼈다. 우리는 왜 이 문장 하나에 기쁨과 비탄이 휘둘려야 하나? 흔들려도 내가 먼저 무너지진 않겠다. 문태경은 그 서류를 근거로 법적 절차를 준비했다. 그는 모든 절차를 공개하기로 했다. 민수정은 그 제안에 동의했다. 민경채는 공개 절차를 싫어했다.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스텔라장은 고개를 들었다. 내가 틀렸다면 내가 책임질게요. 김선재는 속으로 되뇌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정리가 된다. 하지만 일은 그렇게 쉽게 풀리지 않았다. 공실장이 갑자기 쓰러진 것이다. 병원 진단은 중대한 당뇨 합병증이었다. 오래 쌓인 스트레스가 몸을 무너뜨린 것이다. 병상에 누운 공실장은 고개를 돌렸다. 큰아가씨 미안합니다. 민경채는 그 말 한마디에 귀가 멍해졌다. 도대체 뭐가 미안한 건데? 공실장은 입술을 달싹였지만 끝까지 모든 것을 말하지 못했다. 그는 살아온 세월의 무게를 다 끌어안은 채 세상을 떠났다. 남은 사람들에게는 빈칸이 남았다.
빈칸은 추측을 낳고 추측은 분열을 만든다. 오판술과 양말숙 부부는 이 틈을 타 소문을 퍼뜨렸다. 원래부터 그 집안 꼴이 그랬어. 싸구려 말들이 골목을 떠돌았다. 그녀는 미소유통이라는 이름을 마음에 그렸다. 미소를 잃은 사람들이 다시 웃게 하는 일을 하겠다는 다짐이었다. 돈의 숫자보다 사람들이 안전하게 일하고 아이들이 안심하고 자랄 수 있는 동네를 만드는데 힘을 쓰겠다는 생각이었다. 문태경은 그 생각에 동의했다. 기업은 결국 사람을 위한 그릇이어야 한다. 두 사람의 생각은 닮아 있었고 그 닮음이 둘을 더 가까이 묶었다. 그 사이 민세리는 불안 속에 흔들렸다. 거울을 보며 말했다. 내가 누구인지 나도 모르겠네. 민세리는 스스로를 미워했고 그러다 지쳐 허탈하게 웃었다. 바로 그 틈에 김선재가 다가왔다. 조금만 참아. 내가 다 정리할 거야. 민세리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여전히 불안했다. 민지섭은 이혼 뒤 술에 기대곤 했다. 그러다 한밤중 길에서 크게 넘어졌다. 머리를 다치고 병원에 실려갔다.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그는 병상에서 묵묵히 천장을 보았다. 잃어버린 시간, 잃어버린 체면, 그리고 잃어버린 자신. 그는 오자경에게 사과하고 싶었지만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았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은 너무 늦은 말일까? 민경채는 광장에서 사람들의 야유를 들었다. 당신들끼리만 배불리 먹었지? 그녀의 얼굴은 굳어졌다. 민경채는 욕망이 깊었지만 손가락질에는 약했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문을 걸어 잠갔다. 의자는 차갑고 방은 넓었다. 넓은 방이 오히려 감옥처럼 느껴졌다. 그때 민경채의 머릿속을 스친 건 백미소의 이름이었다. 이름을 입 밖으로 내뱉지도 못하고 그러나 지우지도 못하는 이름. 그녀는 무릎을 꿇고 바닥을 쓸었다. 미안해. 그 말은 누구에게 한 것인지 자신도 몰랐다. 그 즈음 조필두는 장부를 들고 스텔라장을 찾았다. 이 장부 오래됐지만 하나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누가 어디서 이익을 챙겼는지. 스텔라장은 장부를 읽고 또 읽었다. 돈이 흘러가는 곳의 끝에 서 있는 사람들이 보였다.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의 이름을 보는 순간 스텔라장의 손이 멈췄다. 이름은 익숙했고 그 익숙한 만큼 충격도 깊었다. 스텔라장은 결단했다. 내가 틀린 선택을 했다면 지금이라도 되돌아가야 한다. 그녀는 회의를 소집했다. 설해, 문태경, 민수정, 민지섭, 민경채, 김선재, 그리고 조필두가 자리에 앉았다. 스텔라장은 짧게 말했다. 오늘 나는 내 잘못을 인정하고 진실을 공개할 겁니다. 모두의 눈이 그녀에게 쏠렸다. 그때 스텔라장은 장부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김선재의 얼굴이 하얘졌다. 민경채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설희는 숨을 고르고 문태경은 펜을 쥐었다.
그 다음의 시간은 길고도 짧았다. 사실들이 하나씩 풀렸다. 숫자와 서명, 도장과 날짜. 김선재는 결국 고개를 숙였다. 제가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방 안에선 크게 울렸다. 그는 변명 대신 경위를 말했다. 실패한 투자, 메울 수 없는 구멍, 그리고 한 번의 위조가 만든 연쇄. 그는 울지 않았다. 대신 긴 숨을 토해냈다. 긴장과 거짓으로 쌓아올린 탑이 무너질 때 사람은 눈물보다 공기를 먼저 찾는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조필두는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다. 낡은 종이에는 또 하나의 서명이 있었다. 스텔라장은 그 서명을 알았다. 그 이름을 읽는 순간 방 안의 온도가 달라졌다. 그 이름은 민두식이었다. 모두가 숨을 멈췄다. 민두식의 서명이 있었다는 사실은 하나의 가능성을 내포했다. 처음부터 모든 줄이 한 손에서 당겨졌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 생전에 민두식이 남긴 선택이 지금까지의 분쟁을 만든 것일지도 모른다. 누군가의 거짓이 아니라 집안 전체의 방향을 비틀어 놓은 근본의 오판이 있었을지 모른다. 스텔라장은 의자에서 일어났다. 내가 또다시 잘못 본 걸까? 그녀는 서리를 바라봤다. 서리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는 사람을 보겠습니다. 서류가 아니라. 그 말은 선언이었다. 서리는 미소유통이라는 이름을 현실로 만들겠다고 했다. 민수정이 고개를 끄덕였다. 민지섭은 조용히 손을 들었다. 나도 도울게. 그는 더 이상 체면을 챙기지 않았다. 남은 건 책임이었다. 문태경은 준비해둔 계획을 내놓았다. 피해자 지원, 학교폭력 예방, 가짜 뉴스 대응. 하나씩 시작합시다. 모두의 시선이 서리에게 모였다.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미소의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그 순간 민경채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잠깐. 모두가 민경채를 바라봤다. 그녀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후회, 분노, 두려움, 그리고 희미한 용기. 그녀는 말했다. 그 서명, 내가 본 적 있어. 방안이 술렁였다. 민경채는 손을 떨며 말을 이었다. 아버지는 누군가의 부탁을 들어준 것뿐이라고 했어. 시작은 남의 부탁이었고 우리는 그 길을 그냥 따라 걸었을 뿐이야. 그녀는 바닥을 바라보았다. 그 부탁을 한 사람이 누군지 나는 알아. 모두가 숨을 삼켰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말하진 않겠어. 이유가 있어. 말하는 순간 되돌릴 수 없는 피가 더 흐를 거야. 궁금증이 치밀었다. 누가 그 부탁을 했을까?
왜 지금 말 못한다고 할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각각의 눈빛에 의문이 박혔다. 스텔라장은 민경채를 똑바로 보았다. 너 도망치려는 거 아니지? 민경채는 고개를 저었다. 이번엔 도망치지 않겠어. 다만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그 말은 처음으로 들은 단단한 약속처럼 들렸다. 설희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다. 미소야, 엄마가 늦었지만 제대로 걸을게. 마음속에서 오래 걸린 매듭 하나가 풀리는 듯 했다. 그러나 풀린 자리에는 또 다른 매듭이 보였다. 민두식의 서명, 민경채가 아는 부탁의 주인, 그리고 공실장이 끝내 말하지 못한 한 줄. 빈칸은 줄어든 듯 보였지만 사실 더 커졌다. 빈칸이 커질수록 진실은 가까워진다. 사람들은 이제 알고 있었다. 거짓은 길게 이어지지 못한다는 걸. 이튿날 새벽 스텔라장은 결심을 굳혔다. 병이 있어도 멈추지 않겠다고 한 다짐이 아니라 멈춰야 할 때 멈추는 용기를 내겠다는 결심이었다. 그녀는 설희에게 말했다. 이제 내 이름으로 해라. 나는 뒤에서 밀겠다. 그 말은 권력의 위임이 아니라 삶의 전환이었다. 스텔라장은 자기 자리를 내려놓고 자신의 잘못을 돌이키는 일을 택했다. 긴 세월의 무게가 가볍게 느껴졌다. 잘못을 인정했기 때문이다. 그때 문이 열리고 조필두가 들어왔다. 그는 짧게 말했다. 장부의 원본을 보관하던 창고가 밤사이 불이 났습니다. 모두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불, 증거, 원본. 누군가 움직였다는 뜻이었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시간이 너무 정교했다. 설희는 눈을 감고 길게 숨을 내쉬었다. 그래. 이제 시작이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속에는 불이 켜졌다. 그 창고에 불을 낸 사람은 진짜로 장부만 태우려 했을까? 아니면 우리가 돌아갈 길을 아예 없애려 했을까? 불이 난 다음 날 백설희는 밤새 뜬 눈으로 새벽을 맞았다. 분노가 먼저 올라왔다가 가라앉았고 곧 허탈이 고개를 들었다. 그래도 멈출 수 없다는 생각이 마지막에 남았다. 백설희는 모태주를 불렀다. 모태주는 잠을 덜 깬 얼굴이었지만 눈빛만큼은 또렷했다. 백설희는 담담하게 말했다. 태주씨, 장부는 사라졌어도 사람은 남았어요. 사람의 말로 다시 시작해요. 모태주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가 의리라는 한 단어를 더 단단히 쥐는 데 이유는 충분했다. 그 의리는 빚이 아닌 선택이었고 선택은 사람을 붙잡아준다. 스텔라장은 한동안 말을 잃었다. 밤새 기침을 참아가며 스스로를 다그쳤다. 멈출 땐 멈춰야 한다. 그 말이 입술에서 겨우 떨어졌다. 아침이 되자 스텔라장은 백설희에게 먼저 전화를 걸었다. 사과가 아니라 책임의 표시였다. 설희야, 내가 앞에 서라. 나는 뒤에서 너를 밀겠다. 스텔라장은 오랜 세월 권위를 들고 살았고 그 권위가 자신을 지켜줬다고 믿었다.
그런데 막상 내려놓자 숨이 훨씬 편했다. 내려놓는 일은 져주는 게 아니라 바로잡는 일이었다. 문태경은 불이 난 창고 주변의 출입 기록을 모았다. 누가 언제 드나들었는지 최소한의 흔적이라도 남았을 가능성에 기대했다. 그는 조필두와 함께 자료를 맞췄다. 출입 기록에서 정오를 조금 넘긴 시간 안에 누군가가 있었다는 표시가 찍혔다. 그 시간대 민경채는 공개회의장에서 사람들 앞에 있었다. 여러 사람의 증언이 있었고 영상도 남아 있었다. 그렇다면 누군가의 카드가 복제되었거나 누군가가 일부러 민경채의 이름을 앞세워 들어간 셈이었다. 이름을 방패로 쓰면 화살은 늘 엉뚱한 사람에게 꽂힌다. 이 와중에 뜻밖의 사람이 먼저 고개를 들었다. 민세리였다. 민세리는 누구보다 흔들리고 있었다. 내가 누구인지에 매달릴수록 마음은 텅 비어갔다. 그는 결국 백설희를 찾아와 말했다. 죄송합니다. 그동안 제자리를 지키려고 거짓을 붙잡았어요. 그 고백은 간단했지만 말이 나오기까지의 밤은 길었다. 민세리는 자신의 빈약한 마음을 알았다. 사랑을 잃을까 두려워 거짓을 품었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남을 밟으려 한 순간도 있었다. 그런데 돌아보니 그 모든 날이 자신을 더 작게 만들고 있었다. 백설희는 민세리를 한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대답했다. 세리야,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사실을 붙잡아. 그 순간 민세리는 숨을 길게 내쉬었다. 그날 민세리는 처음으로 거울을 정면으로 보았다. 이제부터는 숨지 말자. 같은 날 오후 미소유통의 첫 번째 학교폭력 피해 가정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다. 아주 작은 간판과 좁은 상담실, 둥근 탁자 하나가 전부였다. 그러나 문턱을 망설임 없이 넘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 망설임 없는 발걸음들이 그 공간의 의미를 채웠다. 문태경은 상담을 마치고 나온 한 아주머니에게 조심스레 물었다. 어떤 게 제일 필요하셨나요? 아주머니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누가 우리 편인지 그거 하나만 확실했으면 좋겠어요. 그 한 문장이 백설희의 가슴을 깊게 눌렀다. 돈도 제도도 필요하지만 사람의 편이 먼저였다. 백설희는 자리에서 일어나 작은 탁자의 가장자리를 손끝으로 천천히 어루만졌다. 여기가 그런 곳이 되도록 끝까지 할게요. 그 약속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용기였다. 감동은 거창한 말에서 나오지 않았다. 가장 필요한 순간에 가장 간단한 말을 하는 데서 나왔다. 민수정은 동생 민경채를 찾아갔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말이 없었다. 민수정이 먼저 입을 열었다. 경채야, 나도 내 방식대로 버텼어. 그런데 버틴다고 다 옳은 건 아니더라. 민경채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칭찬과 비교 사이에서 자랐다. 맏이라서, 딸이라서, 민씨 집안이라서. 자격을 증명하려고 하다가 어느 순간 살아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잊었다.
그렇게 놓친 얼굴 중 첫째가 백미소였다는 걸 이제야 인정할 수 있었다. 민경채는 조심스레 물었다. 언니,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민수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이 시작하는 거야. 재산 목록이 시작하는 게 아니고. 민지섭은 병원에서 퇴원했다. 이전의 미끄러짐과 달리 이번엔 스스로 손잡이를 붙잡았다. 그의 손은 아직 떨렸지만 발걸음은 더 이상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았다. 그는 오자경 앞에 섰다. 변명이 아닌 사과를 준비했다. 오자경, 미안하다. 내가 숫자로 우리를 살릴 수 있다고 착각했어. 숫자가 틀리면 사람을 더 단단히 붙잡아야 하는데 난 반대로 했지. 오자경은 오래 침묵했다. 이혼이 사라지는 건 아니었다. 그러나 말에는 무게가 있었다. 지섭 씨, 나는 아이가 불안해지는 순간을 제일 싫어해. 그때마다 당신은 숫자표를 펼쳐 보였어. 그래도 오늘은 사람을 보내. 그거면 됐어. 각자 자리에서 다시 바로 서자. 그 말은 재결합의 약속은 아니었지만 서로를 모욕하지 않는 결심이었다. 그 사이 조필두가 들고 온 새 소식이 하나 더 있었다. 창고 잔해에서 건져 올린 금속 조각 몇 개, 그리고 반쯤 녹은 문손잡이. 문손잡이 안쪽에서 특이한 가루 흔적이 나왔다. 값싼 분말 소화기에서 흔히 발견되는 성분이었는데 문제는 그 성분이 불이 나기 전에 문틀에 묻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는 점이었다. 조필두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불을 낸 사람과 불을 끄려던 사람이 같거나 같은 도구를 공유했을 수 있습니다. 문태경은 그 말을 곱씹었다. 불을 낸 뒤에 소화기를 뿌린 게 아니라 미리 소화기를 준비해 들어왔다는 뜻이라면 방화범은 통제 가능한 불을 원했던 셈이다. 목적은 전소가 아니라 필요한 것만 태우는 것이었을 가능성이 있었다. 그렇다면 누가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지웠을까? 남긴 조각 속에 되레 이름표가 숨어 있을지 모른다. 그날 저녁 백설희는 스텔라장을 찾아갔다. 둘 사이엔 오랜 긴장이 있었지만 그날만큼은 숨을 고르게 맞췄다. 스텔라장이 먼저 말했다. 설희야, 내가 너를 몰랐다. 사과한다. 백설희는 고개를 저었다. 여사님이 몰랐던 게 아니라 여사님도 두려웠던 거예요. 저도 두려웠고요. 그 두려움이 우리를 서로 오해하게 만들었어요. 두 사람은 한참을 앉아 있었다. 옛날 같으면 말싸움이 되었을 자리였지만 이날은 달랐다. 각자 마음속에서 오래 부딪히던 돌덩이가 조금씩 닳아 없어졌다. 스텔라장은 손을 모으고 속으로 정리했다. 내가 가진 것 중 제일 무거운 게 자존심이었다. 그걸 내려놓으니 비로소 손이 비었다. 빈손으로 잡을 수 있는 건 결국 사람이구나. 그 깨달음이 스텔라장의 얼굴을 누그러뜨렸다. 누그러진 얼굴은 주변의 굳은 마음도 풀어낸다. 감동은 그렇게 번졌다.
다음 날 미소유통은 첫 급식비 지원 명단을 발표했다. 크지 않은 예산이었지만 꼭 필요한 아이들부터 챙겼다. 명단을 확인하던 한 어머니가 백설희 앞에서 눈물을 보였다. 우리 애가 밥값 걱정 안 한다고 오늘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백설희의 가슴이 뜨겁게 조여들었다. 미소의 이름이 사람의 밥이 되고 잠이 되고 내일이 되는 걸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문태경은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았다. 그는 마음속으로 오래 묻어둔 문장을 꺼냈다. 사랑은 사람을 크고 단단하게 만든다. 그는 그 사랑이 연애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다. 동료와 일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책임감까지 포함한다는 것을 이제 확실히 알았다. 그 무렵 민경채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이 아는 부탁의 주인에게 닿을 수 있는 길을 하나하나 더듬었다. 과거의 거래, 남겨진 계약서, 그리고 집안 행사에서 오갔던 짧은 약속들. 그녀는 어느 순간 멈춰섰다. 자신이 늘 등지고 지나가던 복도 끝, 오래된 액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 액자 속 민두식의 짧은 글귀는 그동안 장식품에 불과했다. 가문은 사람이 쌓고 사람은 약속이 세운다. 민경채는 처음으로 그 문장 속 약속의 무게를 곱씹었다. 약속을 방패로 쓰면 흉기가 되고 약속을 징검다리로 쓰면 길이 된다. 자신이 들고 다닌 약속은 방패였다. 이제는 징검다리여야 했다. 민경채는 결심했다. 내가 말하겠다. 다만 말한 뒤에 내가 감당하겠다. 그날 밤 새로운 사실 하나가 더 나왔다. 창고 옆 상가의 오래된 CCTV에서 불이 나기 전 한 대의 차가 천천히 골목을 통과하는 장면이 복구되었다. 번호판은 불빛에 반사되어 흐렸지만 차의 테일램프 모양이 특이했다. 이 동네에서 흔치 않은 모델이었다. 조필두는 바로 명단을 뽑았다. 그 모델을 가진 사람은 손에 꼽혔다. 명단의 맨 위에 낯익은 이름이 있었다. 오판술. 사람들은 동시에 오판술을 떠올렸다. 오판술은 늘 소문을 돌렸고 늘 남의 말로 밥을 먹었다. 그러나 오판술 혼자서 그 일을 꾸몄다고 보기엔 불길은 너무 정확했고 준비는 너무 치밀했다. 양말숙의 이름도 뒤따라 떠올랐다. 양말숙은 오판술보다 더 조심스러웠다. 남의 등을 떠밀되 자기 발자국은 남기지 않는 사람. 하지만 이 둘의 이름만으로는 퍼즐이 맞지 않았다. 누군가 더 있다. 누군가 안에서 방향을 알려준 사람. 누군가 한 장만 태우라고 속삭인 사람. 그 속삭임의 언어와 습관을 알고 있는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일까? 민경채가 말하려는 부탁의 주인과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에 남은 민두식의 서명, 그리고 오판술의 차가 같은 선 위에 있다면 그 선은 어디로 이어질까? 그리고 그 끝에서 누구의 이름이 우리를 기다릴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이 더 궁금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는 힘이 됩니다.